오늘은 준비하고 시간이 남은 김에 What's in my bag 영상을 찍어보았습니다. 제가 저번에 친구들이랑 같이 What's in my bag 영상을 찍은 적이 있는데 그게 2023년 2월이더라고요. 그래서 벌써 2년이 지났구나 싶어서 이 기회에 새로 What's in my bag 영상을 찍어보았습니다. 제일 먼저 제 가방은요, 슬로우앤드의 렌토백입니다. 슬로우앤드에서 렌토 시리즈를 벌써 세 번째 구매한 것 같아요. 벨트를 제일 먼저 샀고 그 다음 부츠, 그 다음 이렇게 가방까지 사게 됐는데 질이 좋아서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가방을 살 때 이번에는 좀 무난하게 여기저기 어울릴 수 있는 가방을 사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찾았는데 이 슬로우앤드 렌토백이 딱 제가 찾던 심플한 가방이라 고르게 됐습니다. 색상은 다크 브라운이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블랙도 아니고 브라운도 아닌 오묘한 색감인데 굉장히 마음에 들고 여기저기 잘 어울려서 요즘 daily bag으로 가장 잘 메고 다니고 있는 가방입니다. 사실 제가 보부상이라 이 가방이 수납력이 그렇게 넉넉하진 않아요. 여기도 보시면 지금 되게 꽉 차서 이렇게 <laughs> 여기저기 좀 물건이 튀어나온 자국 보이실까요? 그래도 꼭 필요한 것만 넣으면 다 들어가서 만족하면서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제가 왓츠인마이백 영상을 새로 찍게 되면 제일 자랑하고 싶었던 게 바로 이 키링입니다. 보이시나요? 이 키링은 코지모지의 미니새 키링입니다. 뱁새같이 생겼죠? 제가 이걸 부산에 있는 오프라인 코지모지 샵에 방문을 했었는데 이게 포장이 진짜 너무너무 귀엽거든요? 그래서 계속 고민하다가 생일 선물 <laughs> wishlist에 넣어놔서 친구한테 받은 선물입니다. 너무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게 색깔이 다 랜덤이고 사람마다 조금씩 다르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좀 gray, dark gray 빛이 섞인 뱁새가 걸렸는데 너무너무 귀여워서 볼 때마다 행복하고 만질 때도 너무 보들보들해서 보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는 귀여운 키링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가방 안에 뭐가 들었는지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되게 꽉 차 있어요. 짜잔! <laughs> 하나씩 꺼내면서 소개해드릴게요. 가장 먼저 립을 가지고 다니는 파우치입니다. 이 파우치는 스타벅스에서 저번에 무슨 이벤트로 나만의 파우치? 그걸 해서 증정하는 이벤트를 했었어요. 그래서 그때 받은 파우치입니다. 그리고 이 키링은 이건 원래 걸려있던 스타벅스 베어리스타 키링이고 이건 망곰 팝업 스토어에서 산 미니 망곰 키링입니다. 너무 귀엽죠? 이 립 파우치에는 가장 많이 꺼내 쓰는 물건들만 모아서 넣어놨어요.
그래서 꺼내서 보여드리면 제일 먼저 다이소 기름종이입니다. 계속 재구매해서 사용하고 있는 템인데 무난하고 기름도 잘 잡아주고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2년 전에 왓츠인마이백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는데 이런 되게 오일 같은 립밤 형태고 밖에서 바르기 편하고 친구들 빌려줄 때도 편해서 저번에 다 쓰고 다시 구매해서 쓰고 있는 립밤입니다. 그리고 제가 daily하게 가장 많이 바르는 립 두 가지입니다. 제가 저번 2년 전 영상에서는 겨쿨로 예상된다고 그래서 겨쿨 제품들을 계속 사용을 했었는데 그 이후에 personal color 검사를 받았었거든요. 근데 알고 보니까 여쿨라인 거예요. 그래서 그 <laughs> 이후로 여쿨라 제품으로 바꿔서 쓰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롬앤의 듀이풀 워터 틴트 머머핑크 색상이에요. 이거는 유튜브 영상을 보고 우연히 어떤 분이 추천해주셔서 샀는데 너무너무 만족해서 지금 두 통째 거의 다 써가는 중입니다. 이 색상은 절대 단종되면 안 되고 계속해서 재구매해서 사용할 것 같아요. 근데 단점은 이 옆에 보이시나요? 이게 매일 닦아도 매일 새 나와요. 이 케이스가 좀 바뀌었으면 좋겠는데 다른 라인은 바뀐 걸로 알고 있거든요, 롬앤 케이스가. 근데 이거는 왜 안 바꿔주는지 모르겠지만 계속 새 나와서 그게 너무너무 불편하지만 색상이 너무 만족스러워서 <laughs> 계속해서 살 수밖에 없다. 그리고 다음은 페리페라 잉크 더 에어리 벨벳의 미모열일입니다. 보통 이걸 베이스로 바르고 이걸 포인트로 가운데만 조금 바르는데요. 왜냐하면 이게 되게 진한 색상이라서 보이실까요? 이렇게 두 개 조합해서 쓰고 있는데 여쿨라 추천색인 만큼 저한테 잘 맞는 것 같아서 계속해서 이렇게 두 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향수입니다. 향수 공병인데 트라발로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향수 공병이에요. 이 안에는 제 겨울에 제가 사용하는 향수인 에르메스 트윌리 데르메스 오 진저라는 향수를 넣고 다닙니다. 제가 아직까지도 향수에 대해 잘 모르지만 달달한 꽃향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찾아보니까 이게 생강향이 들어있어서 어떤 분들은 되게 spicy하다고도 하시는데 아무튼 저는 정말 정말 만족해서 이게 졸업 선물로 받은 향수인데 다 쓰면 재구매할 생각도 가지고 있는 향수입니다. 이 향수를 여기 옮겨서 가지고 다니고 있어요. 옮기는 방법이 되게 쉬워서 이렇게 열고 조금 보여드리면 이렇게 하면 이렇게 차오릅니다. 지금 1년 넘게 이 공병을 사용하고 있는데 새지도 않고 옮기는 방법도 너무 편해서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가격은 10,000원 정도였나? 조금 비싸긴 한데 다이소에도 같은 제품을 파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찾아봤을 때 일단 얘가 안에서 향이 변하지도 않고 유명하길래 이걸로 샀습니다. 다음은 보조 배터리입니다. 원래 여기 뚜껑이 있었는데 여기 연결돼 있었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 없어졌어요. <laughs> 근데 제 동생이 쓰는 걸 보고 따라 산 건데 동생도 뚜껑이 이미 없어졌더라고요. 그래도 뭐 딱히 불편한 점은 없어서 계속 사용하고 있고, 이게 이렇게 폰 거치대로도 쓸 수 있는 용입니다. 동생이 이거 끼우면서 쓰고 다니는 거 봤는데 편해 보여서 샀어요. 근데 용량이 큰 편이 아니라서 완충 한 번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이게 배터리 용량이 작아서 여러 번 충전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제 폰 배터리가 요즘 엄청나게 빠르게 닳거든요. 그래서 필수적으로 가지고 다니면서 한 번씩 충전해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약 파우치입니다. 이 PVC 파우치는 최고심 팝업 스토어 할 때 가서 샀던 파우치예요. 이게 안에 뾰족한 것 때문인지 한번 찢어졌어서 일단 테이프를 임시적으로 붙이고 계속 쓰고는 있습니다. 저는 이거 딱 봤을 때부터 최고심 약국이잖아요. 그래서 안에 밴드나 그런 약들을 넣어 다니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진짜로 약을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안에는 그냥 진짜 약들이 있어요. 밴드 있고요. 그리고 이건 아주 전에 일본에서 샀던 밴드인데 어디서 발견을 해가지고 넣을 데가 없어서 그냥 여기 넣고 다니고 있고요. 그리고 후시딘, 이지엔, 지르텍, 브루펜, 타이레놀 이렇게 4가지를 가지고 다니고 있어요. 밖에서 안 먹는 게 제일 좋지만 혹시나 아플 경우를 위해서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 휴대용 물티슈입니다. 이거는 제가 저번에 일본 여행 다녀온 영상이 있었는데 거기 일본 다이소에서 3개 세트로 들어있는 걸 구매를 했어요. 아, 다이소가 아니고 세리아였나? 세리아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시리가 아니고 세리아인데 아무튼 언젠가 쓰겠지 하면서 샀는데 사실 까먹고 있다가 <laughs> 얼마 전에 집 정리하다가 발견을 해서 새로 가지고 다니고 있어요. 그냥 물티슈입니다. 이 물티슈를 보여드리니까 생각이 난 건데 제가 이 가방에는 도저히 다 안 들어가서 안 가지고 다니지만 이거보다 큰 가방을 가지고 다닐 때는 이 휴대용 티슈도 가지고 다니고 있어요. 이거는 무인양품에서 6개 들어서 800원인가 900원인가 해서 괜찮다 하고 샀던 휴대용 티슈입니다. 이 가방에는 공간이 안 돼서 더 많이 쓰는 물티슈를 가지고 다니고 있어요. 그리고 다음은 에어팟입니다. 저는 에어팟 프로 2를 사용하고 있고요. 이 케이스는 미니웨이브 맞나? 미니웨이브의 짱구 케이스예요. 너무 귀엽죠? <laughs> 이것도 보자마자 너무 귀여워서 하트 눌러뒀다가 생일 때 wishlist로 친구가 선물해준 케이스예요. 안에는 그냥 평범하고요. 이 카세트 모양이 너무 귀여워서 샀어요.
이 키링도 너무 귀엽지 않나요? 원래 키링이 하나 더 달려있었는데 미니 웨이브라고 그거는 뺐고, 근데 사실 저는 이걸 가방에 잘 안 넣어 다니거든요. 이거는 사실 주머니템입니다. 밖에 나갈 때마다 얘는 무조건 끼니까 주머니에 넣고 더 잘 쓰는 것 같아요. 주머니템을 언급한 김에 지갑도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laughs> 지갑이랑 이어폰 딱 이렇게 두 개가 주머니템인 것 같아요. 가방에서 계속 꺼내기 번거롭기도 하고 자주 쓰기도 하니까 그냥 주머니 양쪽에 하나씩 넣어놓고 사용하는 편이에요. 이 지갑은 사실 2년 전이랑 똑같은 걸 사용하고 있어서 딱히 드릴 말씀은 없지만 그래도 한 번 더 소개를 하자면 분크의 맥파이 카드 지갑입니다. 색상이 되게 다양한데 저는 블루 계열 색상을 좋아해서 이 색상으로 골랐고요. 2년 전부터 이제 한 3년째 쓰고 있는데 아직 크게 상한 것도 없고 불만 없이 잘 쓰고 있어요. 안에 카드 이렇게 수납하는 것도 많고요. 여기도 이렇게 카드 다 수납할 수 있고 여기도 또 이렇게 수납할 수 있어서 쿠폰 같은 게 있으면 넣고 다니고요. 여기도 카드를 넣을 수 있긴 한데 근데 여기 넣으니까 카드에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 이 모양대로 구멍이 생긴 거예요. 구멍 자국이. 그래서 여기는 전 안 넣고 다니고 있어요. 그 대신 이 뒤에 자주 쓰는 카드들 이렇게 넣어서 쓰고 있습니다. 이게 별 문제는 없는데 조금 질리긴 했어요. 색상도 아무래도 무난한 색이 아니다 보니 조금 질려서 취업을 하고 꼭 더 좋은 지갑으로 바꾸려고 지금 벼르고 있습니다. 다시 가방 안으로 돌아가서 이거는 반지를 이렇게 보관하고 있는데요. 나갈 때 반지를 까먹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그냥 아예 가방 안에 넣어두고 가지고 다니면서 <laughs> 생각날 때 끼는 편입니다. 이 통은 다이소에서 샀고요. 딱 반지 들어갈 사이즈라서 잘 넣어 다니고 있어요. 잘 끼는 반지는 이거랑 이렇게 실반지 두 개 이렇게 가지고 다닙니다. 반지 들어가기 딱 좋은 사이즈예요. 가방에서 공간 차지도 별로 안 하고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맞죠? 마지막으로 파우치. 얼마 전에 산 파우치인데요. 언폴드 파우치고 S 사이즈예요. 리뷰 봤을 때 S 사이즈 되게 작다는 말이 많아서 불안했는데 그래도 넣을 거 다 넣었는데도 터질 것 같긴 하지만 들어가긴 합니다. <laughs> 터질 것 같긴 해요, 곧. <laughs> 그리고 이 키링은 저번 브이로그 영상에 담겼던 포차코 랜덤 키링 뽑기에서 나온 뮤직 포차코입니다. 귀엽죠? 근데 얘도 가지고 다녔더니 이 코가 좀 까졌어요. 지금 보면서 든 생각인데 가방에도 키링이 달렸고 여기도 키링이 달리고 립 파우치에도 키링이 달려서 에어팟에도 키링이 있네요. 그래서 키링만 해도 4개를 달고 다니는 것 같아요. 이 파우치를 열어보겠습니다. <laughs> 되게 터질 것 같은 이유가 있었죠? 일단 제일 먼저 이 쿠션입니다. 바닐라코 커버리셔스 얼티밋 화이트 쿠션을 사용하고 있고요. 클리오를 계속 쓰다가 이거 지성용으로 추천을 받아서 갈아탔었는데 너무 만족해서 지금 리필까지 포함해서 한 네다섯 통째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여름, 겨울 상관할 거 없이 저는 그냥 계속 쭉 쓰고 있고 원래는 이 케이스가 아니었는데 올영 세일 때 젤리 에디션으로 나와서 케이스만 바꿔줬어요. 근데 이렇게 얼룩이 이염된 거 보이실까요? 그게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잘 쓰고 있어요.
이번에 이렇게 퍼프도 모양이 바뀌었더라고요. 원래 동그란 모양이었는데 퍼프도 바뀌어서 아무튼 만족하면서 잘 쓰고 있습니다. 진짜 커버력이 이거 진짜 진짜 좋아요. 이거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어바웃톤 파우더 팩트입니다. 원래는 제가 이글립스 제품을 썼었는데 이글립스가 리뉴얼되면서 바뀐 게 어바웃톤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뭐 별 의심 없이 어바웃톤으로 갈아타서 쓰고 있고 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귀여운 포차코 손거울과 빗 세트입니다. 이건 일본 여행 갔을 때 돈키호테였는지 산리오 기프트샵이었는지 아무튼 두 군데에서 다 팔고 있긴 했어요. 거기서 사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 안에는 이렇게 거울이랑 빗이 들어있고요. 사실 거울이 여기 있고 빗은 꼬리빗 들고 다니면 되는데 얘가 너무 귀엽잖아요. 귀여운 건 가지고 다녀야 하니까 <laughs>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사실 얘만 없어도 파우치가 터지진 않을 것 같긴 하거든요. 그래도 포기할 수 없어서 가지고 다니고 있어요. 포차코들. 다음은 핸드크림입니다. 사실 저는 핸드크림 막 향이 별로만 않으면 따지진 않고 보습용으로 손이 너무 건조할 때 발라주는 거기 때문에 그냥 작은 사이즈 샘플이나 받은 거 있으면 가지고 다니는 편이에요. 그래서 얘는 딱히 소개할 게 없어요. 그냥 사이즈가 적당해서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다음은 작은 케이스가 두 개 들어있는데요. 두 개 다 무인양품에서 사온 케이스예요. 이건 S 사이즈고 얘는 M 사이즈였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일단 M 사이즈는 이렇게 실핀이랑 고무줄 그리고 옷핀 넣어 다니고 있어요. 옷핀은 사실 제가 챙긴 건 아니고 저번에 셔츠 핏 잡는다고 끼운 적이 있거든요. 그 후로 여기다가 그냥 넣어서 보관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고무줄은 상시적으로 필요할 때가 많으니까 이렇게 가지고 다니고 있고 이 S 사이즈에는 면봉을 넣어 다니고 있습니다. 면봉도 두 가지가 있는데 이건 미세 면봉이고 이거는 이렇게 한쪽은 뾰족하고 한쪽은 그냥 기본 면봉 같이 생긴 개별 포장형 면봉입니다. 두 개 다 면봉은 다이소에서 샀고요. 그냥 수정 화장 할 때나 한 번씩 필요할 때가 있어서 가지고 다니는 편입니다. 오늘 이렇게 What's in my bag 영상을 찍어보았는데 부족하지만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